수원 화성은 역사교과와 과학교과가 융합할 수 있는 좋은 컨텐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레바퀴 모형이 두 번째로 적용된 수원 화성 탐구 프로젝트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거중기는 역사와 과학 교과에서 모두 다루고 있습니다. 거중기를 주제로 한 수레바퀴 모형을 탐구하기에 앞서 거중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크레인은 고정식 크레인과 이동식 크레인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수원 화성건설 현장에서 사용했던 거중기와 농로는 바퀴가 없었기 때문에 고정식 크레인에 해당합니다. 거중기의 형태는 오늘날 사용하는 호이스트 겐트리 크레인과 매우 유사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호이스트 겐트리 크레인은 권상과 권하, 종횡과 횡행 모두 가능합니다. 하지만 거중기는 상승과 하강, 즉 권상과 권하만 가능할 뿐입니다. 수직이동, 즉 종횡이 불가능하며 들어올린 다음에 수평이동하는 것, 즉 횡행을 할 수 없다는 점에서 오늘날 겐트리 크레인의 기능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종횡이 가능하려면 겐트리 크레인 다리에 바퀴가 있어야 하고, 횡행이 가능하려면 호이스트가 주행 레일에서 움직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흔히 널빤지를 거중기와 연결해서 석재를 옮기는 방식으로 거중기의 사용법을 상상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이에 관해 언급한 문헌과 기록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단 한 대 사용했다는 거중기가 이런 식으로 성벽을 쌓고 있는 동안 나머지 넓은 화성 공사장에서는 거중기를 이용할 수 있는 순서를 기다리며 쉬고 있었을까요? 거중기를 십팔만 팔천사십팔 제곱미터에 이르는 화성 축조 현장을 옮겨다니면서 사용하는 것은 비효율적입니다. 그렇다면 단지 물건을 들어올릴 수밖에 없는 거중기는 어떠한 용도로 사용되었을까요? 거중기는 흔히 성벽을 쌓는 용도로 사용되었다고 알려져 있으나 단 한 대에 불과하였고 단지 들어올리고 내리는 기능밖에 할 수 없다는 점에서 성벽을 쌓는 장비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거중기의 높이는 약 사 점 사 미터이지만 거중기의 구조적 특성을 고려할 때 최대로 돌을 들어올릴 수 있는 높이는 삼 미터 정도에 불과합니다.
정약용 선생은 성솔 푼수지침에서 화성의 성벽 높이를 대략 이 장 오 척, 약 칠 점 칠오 미터로 설계했기 때문에 삼 미터 이상의 성벽을 쌓는 데는 거중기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돌을 높이 들어올릴수록 거중기의 무게중심은 점차 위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돌을 이동시키면 거중기가 전복되게 됩니다. 또 거중기는 이동성을 고려하여 설계된 장비가 아닙니다. 화성 성역의궤에 있는 거중기 전도와 분도를 살펴볼까요? 거중기 전도는 조립을 한 상태이고 분도는 부품을 분해해서 보여주는 도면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거중기는 수레바퀴와 같은 이동성을 고려한 부품이 전혀 없습니다. 분도를 제시한 까닭이 분해 조립을 위한 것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분도 자체가 너무 세부적이며 많은 활차, 즉 도르래에 줄을 걸어야 하는 복잡한 조립 과정을 고려할 때 자주 분해하고 조립하는 것은 비효율적입니다. 거중기는 한 곳에 고정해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기 때문에 거중기의 용도는 한 곳에 고정된 시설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거중기의 정확한 용도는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했던 거중기의 정확한 용도는 놀랍게도 화성성역의궤의 화성기적비편에 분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화성 기적비. 재물이 팔십여만 금이나 들었고 인부가 칠십여만 명이 동원되었는데 모두 사제에서 나온 것이니 특별히 계획한 것이요 돈으로 군정을 사서 번거롭게 조발하지 않았다. 무거운 것을 드는 기계와 유형거를 사용한 것은 운반하기에 편리한 제도였기 때문이다.
장안공원의 화성기적비에는 화성성역의궤에 적힌 내용을 그대로 새겨 넣었는데, 거중기와 유형거를 만든 목적을 언급한 부분은 비석 뒷면 우측 하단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처럼 화성건설과 관련된 가장 공신력 있는 사서인 화성성역의궤에서 거중기는 유형과 마찬가지로 돌을 운반하는 제도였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돌을 들어올리거나 내릴 수밖에 없는 단순한 동선과 자유도가 제한된 거중기의 구조적 한계를 고려할 때 거중기는 가장 무거운 현단석에 자리를 잡는 정도의 제한적으로 쓰였을 것입니다. 거중기는 성벽을 쌓는 공사장이 아니라 주로 채석장인 부석소에서 사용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부석소에서 공사장까지 돌을 끌어서 옮기자니 너무 힘들고 수레를 이용하자니 높은 수레에 돌을 적재하기 어렵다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용된 장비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거중기는 농로처럼 높은 곳에 물건을 올리는 지브크레인이 아니라 수레에 돌을 적재하는 용도로 사용된 고정형 겐트리 크레인이었던 것입니다.
거중기에는 용도를 알 수 없는 고정 도르래 두 개가 더 있다. 자세히 관찰해보면 물건을 들어올리는 것과는 상관이 없음을 알 수 있다. 도르래가 파손되었을 때 사용하기 위해 여분의 도르래를 준비해둔 것이라는 견해도 있었지만 이 도르래는 줄을 감는 장치인 거를 거중기 몸체에 장착하기 위해 설치한 도르래이다. 큰 도르래인 대활륜과 줄을 감는 얼레가 장착되어 있는 거는 생각보다 매우 무겁기 때문이다. 무거운 것을 들기 위해 만든 기계 자체가 무겁다는 자기 모순에 빠진 것이다. 정약용 선생의 기중소가는 거중기로 발전하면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였는데 거중기 몸체에 고정 도르래를 추가로 설치한 것이다. 고정 도르래는 힘에서 이득을 볼 수 없으나 중력 역방향에서 중력 방향으로 힘의 방향을 바꾸어주는 것만으로도 인부에게는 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몸무게를 실어 줄을 당기면 고정 도르래에 달린 거를 들어올려 거중기에 장착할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과학 시간에 복합 도르래의 경우 힘에서 이득을 보면 거리에서 손해를 본다고 배웠다. 복합 기어도 마찬가지이다. 힘을 가하는 기어가 크고 그 힘을 받는 기어가 작으면 속도는 빨라지지만 많은 힘이 들어간다. 반대로 힘을 가하는 기어가 작고 힘을 받는 기어가 크면 속도는 매우 느려지지만 힘이 덜 들어간다. 적은 힘으로 움직이고 싶으면 기어가 더 많은 회전을 하도록 기어의 감속비를 크게 해야 한다. 웜 기어는 감속비가 매우 커서 노동자는 큰 힘을 주지 않아도 된다. 웜 기어가 적용된 기기도설의 도면을 통해 살펴보자.
이 도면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노동자들이 돌리고 있는 기어보다 맞물린 기어가 더 크다는 사실이다. 이 때문에 노동자들이 한 바퀴를 돌려도 맞물린 기어는 바퀴보다 적게 회전할 수밖에 없고 기어에 맞물린 웜 샤프트는 더 적게 회전하게 된다. 다시 웜 샤프트에 맞물린 웜 기어는 더 늦게 회전하게 된다. 이렇게 복합 기어를 사용하여 기어를 감는 속도를 늦추려는 이유는 힘을 덜 들게 하기 위해서이다. 다시 말해 일부러 기어의 감속비를 크게 한 것이다. 감속비가 커졌기 때문에 힘은 덜 들게 된다.
거중기를 발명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우리는 당연히 정약용 선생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화면을 볼까요? 화면은 다빈치가 남긴 스케치입니다. 정약용의 거중기와 동일한 메커니즘입니다. 다빈치는 정약용 선생의 거중기보다 삼백 년 정도 앞서서 거중기와 동일한 기계를 설계하였습니다. 정약용 선생의 거중기는 네 개의 움직도르래와 네 개의 고정도르래로 구성되어 있지만 다빈치의 거중기는 열여섯 개의 움직도르래와 열일곱 개의 고정도르래로 구성되었습니다. 다빈치가 설계한 복합도르래와 정약용 선생이 설계한 거중기의 메커니즘은 정확하게 일치하며 단지 감아 올리는 방식에서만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다빈치의 도면에서는 한쪽에서만 감아 올리게 되어 있으나 우리 정약용 선생의 거중기는 양쪽에서 감아 올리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빈치의 도면은 적은 힘으로 무거운 물체를 들어 올릴 수 있는 원리만 설명되어 있는 간단한 아이디어 스케치입니다. 따라서 구체적으로 어떠한 방식으로 지지대를 설치하고 감아 올리는 장치를 만들 것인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없습니다. 후대에 복원된 다양한 다빈치 거중기들이 각각 그 형태가 조금씩 다른 까닭도 이 때문입니다. 다빈치의 거중기는 복원하는 사람의 상상력이 더해져서 다양한 모습으로 복원되고 있습니다. 호이스트 형태로 복원되는 경우도 있고요. 지브 크레인 형태로 복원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겐트리 크레인 형태로 복원할 수도 있습니다. 흔히 우리는 정약용이 거중기와 농로를 발명한 것으로 알고 있으나 전에 없었던 새로운 것을 발명한 것이 아니라 기존의 것을 우리 실정에 맞게 개량한 것입니다. 고정도르래를 활용해서 물건을 높은 곳으로 들어올리는 방식과 움직도르래와 고정도르래를 결합한 복합도르래로 무거운 물체를 들어올리는 원리는 여러 시대에 걸쳐 동시에 동서양 곳곳에서 발견된 현상입니다. 이미 로마 제국 시절부터 대형 크레인을 동원하여 도시를 건설했으며 고대부터 근대에 이르는 긴 시간 동안 세계 각국의 여러 사람들이 거중기를 개발하였습니다.
정조는 정약용 선생에게 테렌치의 기기도설을 내려주면서 기중법과 인중법을 모두 연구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천육백이십칠 년 발행된 테렌치의 기기도설은 다양한 기계 도면을 간단한 설명과 함께 정리한 책입니다. 기기도설 기중도 편에는 가장 간단한 제일 도부터 가장 복잡한 제십일 도에 이르기까지 모두 열한 개의 도면으로 무거운 것을 들어올리는 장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거운 것을 끌어당기는 인중도 편에는 모두 네 개의 도면을 소개하였습니다. 테렌치의 기기도설은 본인이 발명한 도면이 아니라 대부분 이탈리아 엔지니어 라멜리의 도면을 거의 그대로 베낀 것입니다. 거중기와 인중기의 차이점은 동력을 이용하여 줄을 감아당기는 윈치와 중력 역방향으로 줄을 감아 들어올리는 호이스트의 차이로 이해하면 무난합니다. 정약용 선생은 사람의 힘으로 기계를 돌려 수레나 돌에 연결된 줄을 끌어당기는 인중기는 개발하지 않았고 사람의 힘으로 무거운 것을 들어올리는 기중기 개발에 집중하였습니다. 정약용 선생은 인중기를 개발하는 노력과 비용이 만만치 않으므로 수레를 이용하는 방식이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정약용 선생은 인중기를 개발하는 대신 유형거를 발명하였습니다. 정약용 선생은 기기도설의 많은 도면 중에서 기중 제십 도를 가장 정밀하고 신묘한 방식으로 보았습니다. 제십 도는 사람이 대형 바퀴 속에 들어가 쳇바퀴를 돌리는 다람쥐처럼 바퀴를 돌리면 바퀴에 연결된 복합기어가 복합도르래에 연결된 줄을 감아 올리는 방식의 기계입니다.
기중가도설. 신은 삼가 내려준 기기도설에 실려있는 들어올리는 방법들을 살펴보니 무릇 십일 조나 되었습니다. 그런데 모두 정밀하지 못하고 다만 제팔 조, 제십 조, 제십일 조의 그림만이 자못 정밀하고 신묘하였습니다. 그러나 제십 조의 그림은 모름지기 구리쇠로 만든 나사축이 있어야 되니 지금 생각해보건대 비록 나라 안에서 제일 가는 기술자라 할지라도 능히 구리쇠로 만든 나사축을 만들지 못할 뿐더러 더구나 구리쇠 바퀴에다 톱니를 만드는 것은 더욱 어려울 것입니다. 때문에 제팔 조와 제십일 조를 취하여 참고해서 변통하여 만들었습니다.
기중과 도설을 통해 정약용 선생 역시 복합도르래보다는 복합기어에 관심을 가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중 제십 도에 적용된 핵심 기술은 나사축인 웜 샤프트와 웜 기어로 복합기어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기기도설 제십 도 역시 라멜리의 도면을 거의 그대로 베낀 것입니다. 역시 오늘날에도 이용되는 웜 샤프트와 웜 기어는 감속비가 매우 커서 가장 강력한 토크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정약용 선생은 기중 제십 도에서 구리로 만든 나사축과 구리쇠 바퀴의 톱니를 만드는 것이 당시 조선의 기술로는 불가능할 것이라고 판단하시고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복합도르래는 직렬결합 방식과 병렬결합 방식이 있습니다. 화면은 병렬 이 곱하기 이 복합도르래와 직렬 이 곱하기 이 복합도르래를 비교한 것입니다. 병렬 방식은 주로 서양 크레인에서 사용하는 방식이고, 직렬 방식은 정약용 선생이 개발한 기중기에 적용된 방식입니다. 어느 쪽이 더 효율적일까요? 아쉽게도 서양 방식이 더 효율적입니다. 힘에서 보는 이득이 동일할 경우에 병렬 결합 방식이 도르래 블록이 차지하는 공간을 줄일 수 있어서 건설 장비로서의 효율성이 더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도르래 블록이 차지하는 공간이 좌우로 긴 직렬 방식은 공간을 차지할 수밖에 없고, 도르래 자체 블록의 무게도 포함되기 때문에 장비의 효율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병렬 결합 방식은 도르래 줄을 병렬로 연결하는 작업이 직렬 결합 방식에 비해 다소 번거롭다는 단점이 있는데, 기기도설의 저자 테렌츠는 이러한 병렬 결합 복합 도르래의 메커니즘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다양하게 응용하였습니다. 그는 물건을 들어올리는 동선이 단순하여 줄이 엉키지 않을 경우에는 고정도르래 블록을 고리로 대체하고 움직도르래 블록을 원통으로 대체하는 융통성을 발휘하였습니다. 이처럼 복합 도르래는 도르래를 결합한 블록이 차지하는 공간을 최소화하는 것이 핵심 기술입니다. 아쉽게도 정약용 선생은 병렬 복합 도르래를 사용해서 도르래가 차지하는 공간의 크기를 줄여야 한다는 생각까지는 하지 못하신 것 같습니다. 정약용 선생이 병렬 복합 도르래를 개발하지 않고 직렬 복합 도르래를 개발한 까닭은 화성의 축성공법이 돌을 들어올려 쌓아야 하는 내외 협축공법이 아닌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화성 건설 현장에서는 높은 곳으로 무거운 돌을 들어올리는 지브 크레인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수레 정도의 높이에 무거운 돌을 올려주는 고정형 겐트리 크레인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만약 내외 협축 공법으로 설계했다면 정약용 선생은 병렬복합 도르래 방식을 연구해서 거중기에 적용했을 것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기중 제십 도에 묘사된 웜 기어를 구현하려고 화공을 불러서 도면을 크게 그리면서까지 노력을 했으나 결국 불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리고 기어를 사용하는 방식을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대신 농로를 감아 무거운 것을 들어올리는 기기도설 기중 제삼 도와 양쪽에서 감아 올리는 제육 도를 참조해서 거중기의 몸체를 설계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시기적으로는 십오 세기 다빈치의 거중기, 십육 세기 라멜리의 거중기, 십칠 세기 테렌치의 거중기, 십구 세기 정약용의 거중기 순서이기 때문에 우리 정약용 선생이 거중기를 발명했다고까지 말할 수는 없습니다. 정약용 선생은 테렌치의 기기도설을 참조하여 당시 기술로는 제작할 수 없다고 판단한 복합기어와 병렬결합 복합도르래 대신에 수평 방식으로 복합도르래를 구성하는 방식을 채택하였고, 우연히 그것이 다빈치가 그린 도면과 일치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복합도르래를 통해 힘을 절약하는 원리는 특정 개인이 발명한 것이라기보다는 인류 보편적인 동시발견 현상입니다. 정약용 선생이 다빈치의 도면을 참조하여 거중기를 만든 것이 아니라 로마 제국의 기술자들 다빈치, 라멜리, 테렌치 등과 마찬가지로 동시에 발견할 수밖에 없었던 복합도르래의 원리를 정약용 선생 역시 스스로 발견한 것입니다.
기중가도설. 이제 옛 사람들이 남긴 뜻을 취하고 새로운 제도를 참고해서 기중소가를 만들어 화성을 쌓는데 사용토록 하였습니다. 이는 비록 천 개의 솥에 한 조각 쇠붙이이며 아홉 마리 표범의 반점 중에서 하나의 반점에 지나지 않지만, 그러나 오히려 기계의 성능이 신묘하고 쓰임이 민첩하여 그 어리석은 사람이 보면 깜짝 놀라고 지혜 있는 사람도 보면 의욕할 만합니다. 심지어는 성문 양편에 세우는 돌에 속칭 현단석이라고도 한다. 무게가 수만 근씩이나 되어 천 명의 힘으로도 움직이지 못하고 백 마리의 소로도 끌지 못합니다. 이것을 두 사람이 도르래의 손잡이를 잡으면 번거롭게 힘쓰는 소리를 할 필요도 없이 한 개의 깃털을 들어올리듯 공중에 들어올리게 되니 힘겨워 숨이 찰 걱정도 없을 뿐 아니라 나라의 재산도 절약되니 그 이익됨이 또한 크고 많다고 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정약용 선생이 지은 기중가 도설에서는 거중기를 기중소가로 표현하였습니다. 기중소가의 모습은 화면과 같습니다. 기중소가는 거중기를 만들기 위해 만들어 본 시제품에 해당하며 우리가 알고 있는 거중기는 기중소가를 발전시켜 실제 화성 공사장에서 사용된 장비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기중소가는 가, 횡량, 활차, 거의 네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제품 기중소가를 구성하는 부품을 살펴보자. 먼저 크레인의 골격에 해당하는 가는 도르래들과 줄을 감는 장치를 장착하도록 네 개의 다리와 이를 결합하는 가로막대로 구성되었다. 다음 횡량은 가로 대들보라는 뜻으로 고정 도르래를 결합하는 상단 고정틀과 움직 도르래를 결합하는 하단 고정틀이 있다. 활차는 도르래라는 뜻으로 힘의 방향을 바꾸어주는 고정 도르래와 힘을 덜 들게 작용하는 움직 도르래로 구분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거는 줄을 감아 올리는 장치 틀로서 흔히 농노라고 부르는 줄을 감는 장치와 줄을 휘감는 고륜을 포함한 틀로 구성되어 있다. 오늘날의 크레인과 비교한다면 가는 프레임에 해당하고 거는 호이스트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다.
정약용 선생의 기중소가는 들어올린 물체가 갑자기 밑으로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기에 고륜이라는 북모양의 바퀴를 거에 설치하였습니다. 고륜은 허리 부분이 잘록한 장고인 요고를 닮았으며 복합도르래에 걸린 밧줄과 줄을 감는 장치인 농로 사이에서 힘을 전달해주는 역할을 함과 동시에 갑자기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해주게 됩니다. 이처럼 미끄럼 방지 장치에서 정약용 선생만의 개성이 드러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빈치는 톱니바퀴와 멈춤막대를 활용해서 미끄럼을 방지했습니다. 하지만 정약용 선생은 고륜의 줄을 휘감은 뒤 줄과 고륜 사이의 마찰력을 활용해서 들어올린 물건이 밑으로 흘러내리는 것을 방지하였습니다. 시제품 기중소가는 거중기로 발전하게 됩니다. 거중기의 구성 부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완제품 거중기를 구성하는 부품은 시제품 기중소가의 부품들을 발전시킨 것이다. 크레인의 골격에 해당하는 정체는 줄을 감는 거를 들어올리기 위해 두 개의 움직 도르래를 장착한 횡량과 네 개의 다리에 해당하는 승량각, 이를 결합하는 전후강과 좌우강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처럼 거중기에서는 기중소가에서 거라는 하나의 부품으로 소개했던 것을 네 개의 부품으로 나누어 상세하게 구분하고 있는 것이다. 유량은 고정 도르래 뭉치인 중유량과 움직 도르래 뭉치인 하유량으로 구분하고 있다. 환류는 중유량과 하유량을 구성하는 도르래인 세환륜과 대환륜으로 구분하고 있다. 대환륜은 기중소가에서 고륜이라고 불렀던 장치로서 힘을 전달하는 기능과 미끄럼 방지 역할을 하고 있다. 소거는 줄을 감아 돌리는 축막대인 소축과 손잡이에 해당하는 목실을 장착한 줄을 감는 장치로서 오늘날 호이스트에 해당하는 장치이다.
완제품인 거중기와 시제품인 기증소가의 부품을 살펴보면 시제품인 기증소가를 조립하는 것이 더 번거롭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개별 부품들을 구조물인 가에 하나하나 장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비해 완제품인 거중기는 시제품인 기증소가를 발전시켜서 분해와 조립이 용이하도록 부품을 세분화하고 복잡한 것은 하나로 묶어서 모듈로 만들었습니다. 화성성역 의궤에는 완제품 거중기의 전도와 각 부품을 그린 분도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정약용 선생의 거중기는 테렌치의 기기도설과 다빈치의 스케치와는 달리 기계를 분해해서 부품별로 역할을 설명한 매뉴얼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정약용 선생은 시스템을 구성하는 각 부품을 자세하게 구분하여 명칭을 붙이고 조립하기 어려운 핵심 부품들은 하나로 묶어 모듈화하여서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이러한 도면들은 엔지니어에 입문하는 사람들에게는 공학 교과서로 활용될 수 있으며 건설 현장에서는 조립, 해체, 보수 작업하는 매뉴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시제품 기증소가는 체계적인 부품 체계를 갖춘 기계 도면과 조립할 수 있는 매뉴얼을 갖춘 완제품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정약용 거중기의 우수성은 하유량 모듈과 무거운 석재를 결합하고 해체하는 방법을 쉽게 만든 점입니다. 하유량 모듈과 세 줄을 결합하는 방식을 통해서도 우리는 거중기가 축성 장비가 아니라 수레에 돌을 올려놓는 장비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돌 위에 돌을 올려놓을 경우 돌 밑에 있는 받침 철강을 제거하기 곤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림과 함께 거중기 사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거중기로 수레에 돌을 올려놓는 방법. 돌을 끌어서 거중기 앞으로 가져갑니다. 돌을 거중기 하유량에 연결합니다.
얼레 바퀴를 돌려 돌을 들어올립니다. 수레를 거중기 앞으로 옮깁니다. 얼레 바퀴를 돌려 돌을 수레에 내립니다. 연결 쇠사슬을 풀고 수레를 거중기 밖으로 옮깁니다. 하유량 모듈에 석재를 연결하는 방법. 지면 위 받침목 위에 석재를 올려놓습니다. 받침목 사이 공간에 받침 철강 두 개를 꿰뚫어 놓습니다. 받침 철강과 하철강에 연결된 쇠줄을 고리로 연결합니다. 석재를 들어 올린 후 수레를 넣습니다. 수레 위 받침목 위에 석재를 내려놓습니다.
유네스코 문화유산인 수원 화성은 초중고 다양한 학년은 물론 역사, 과학 등 다양한 교과의 융합 프로젝트가 가능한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